안녕하세요. 목포수산티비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생선은 두절 파조기 입니다. 보시면은 손질을 머리를 제거하고 비닐 제거, 그리고 간질해서 건조한 상품입니다. 어, 생물 당시의 크기는 한 이십 센티미터 전후, 머리 끝부터 꼬리 끝까지 해서 한 이십 센티미터 전후 올라가는 씨알로 작업을 했고요. 어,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머리를 떼고 내장 제거하고 비닐까지 제거한 상품이기 때문에 구워서 드시기에도 아주 편한, 어, 생선입니다. 그리고 간질도 맛있게 해가지고 맛도 좋아요. 네. 그리고 머리 떼고, 음, 이렇게 건조한 상태에서 한 킬로에 한 이십일 미, 예, 약 한 이십일 미 전후 올라갑니다. 그리고 보내드릴 때는, 어, 여기 보시면은, 예, 일 킬로그램씩 이렇게 포장해서 보내드립니다. 음, 보시면은, 예, 뭐, 예, 편하게 일 킬로그램씩. 예. 그리고 키로당 판매 가격이 택배비 포함 이만 팔천 원입니다. 약 한 이십일 미 정도 올라가는 상품이고요. 아무튼 이거 두절 파조기도, 음, 가정에서 먹기 좋은 상품이고, 그리고 가성비 좋은 상품이라 인기가 많은 상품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, 예, 소개를 마치고, 아, 마치겠습니다.